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모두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제가 항상 급등주만 리뷰를 했었는데, 이제 설 연휴를 맞아서 이제 장도 좀 쉬니까 이번에 하려고 하는 거는 시가총액 순으로 한번 제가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시가총액 많이 큰 것들은 기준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기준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거래량들이 어느 정도 수준 일정하게 분명히 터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기준봉은 없지만 전체적으로 기준선은 있습니다. 5일선, 21선, 61선, 121선, 241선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요것들을 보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저희 나라 정말 대표하는 기업이죠. 제가 시가총액 요거 리뷰하려고 보면서 봤는데 저희 종목 중에 삼성전자가 1등이고 그 다음 LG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이런 순으로 있는데 지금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LG에너지솔루션 2등부터 9등 카카오까지 합친 시가총액 총 8개 종목 합친 종목과 삼성전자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만큼 삼성전자는 저희 나라에서 엄청나게 중요하고 지수를 좌지우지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정말 중요하니까 이 삼성전자 거의 지수 흐름과 거의 동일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일단 일봉 상태인데 지금 일봉 상태가 굉장히 재밌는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지수가 꽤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바닥 보이면서 바닥 여기 높인 구간까지 지금 그래프상 지금 저점을 계속 낮추고 있었는데 다시 높였다는 점, 요거는 대세 상승으로 분명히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시그널입니다. 단지 요즘 경기 침체 내용이 워낙 많이 나오고 있어서 저도 아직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은데 그 부분이 지금 어떻게 해결이 될지, 그리고 그것을 경제 침체를 지나가는 방향이 될지 그게 포인트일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재미있는 위치에 와 있죠. 241선 그리고 전고점 라인 정확하게 지금 직전에 와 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로 봤을 때 62,500원 요 라인을 뚫고 올라가느냐 아니면 또 한번 맞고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꽤 방향이 중요하게 정해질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뚫지 못하더라도 조금씩 횡보해 가면서 여기를 뚫어준다면 분명히 큰 대세 상승장, 저희가 기다렸던 대세 상승장으로 갈 수 있을 여지가 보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 밑에 이평선들이 꽤 많아서 제가 봤을 때 지금 흐름상 쉽게 빠지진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이평선 다시 뚫고 내려간다면 또 대세 하락으로 갈 수 있는 그 여력이 분명히 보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부터 장이 열리죠. 다음 주 수요일, 다음 거래일부터 지금 삼성전자의 가격이 어떻게 정해지느냐에 따라서 꽤 저희 나라 주식의 방향이 잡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이미 어느 정도 바닥이니까 요런 대형주들은 요런 라인들 극복하는 정도를 보고 만약에 지금 아까 62,500원에서 63,200원 요 사이 라인을 돌파한다면 이제 매물대를 소화했다고 보고 이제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조금은 애매한 상황입니다. 뭐 빨리 좀 더 낮은 가격에서 잡고 싶은 분들은 약간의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다음 거래일에 잡아도 되겠지만 좀 더 안전하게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지금 고점대 라인 죄송합니다. 62,500원 요 라인 상승하는 여력 보고 잡아도 꽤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전자 지금 매우 중요한 위치에 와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네, 2차 전지 지금 매우 각광받고 있는데 이게 많은 뉴스들을 보면 사실 반도체보다 이제 앞으로 2차 전지가 우리나라 사업을 이끌 것이다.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 이끌어 갈 것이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그런 만큼 상승 굉장히 많이 줬습니다. 상승 많이 줬고 지금 많이 올라갔던 만큼 요 저항도 강하게 받았었죠. 그리고 이전에 하락 쌍봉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급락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지금 약간 조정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바닥권을 지금 요 가격대 42만 3천원 라인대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등 주면서 지금 쭉 올라왔고 다시 조금 밀렸는데 어쨌든 21선에서 지지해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올라갈 때 지금 여기 전고점 라인을 돌파해 주는 게 사실 굉장히 기술적으로는 중요합니다. 여기 고점, 고점, 고점에서 밀렸죠. 그러면 이게 분명히 고점을 낮추는 형태입니다. 고점 파동을 하락 파동이 시작되는 거죠. 파동, 파동, 또 다시 내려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 바닥이라고 볼 수 있었던 42만 2천원 요 라인대를 다시 이탈을 한다면 또 강한 하락이 분명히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게 워낙 많은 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 뭐 얘기하기가 조금 무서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분명히 지금은 대세 하락의 국면에 있기 때문에 매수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흐름 보면서 매수 한번 봐주는 게 좋겠습니다. 금요일 마무리는 뭐 대략 한 3% 상승으로 좋게 기술적 반등 마무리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요거 지금 21선 좀 겨우 지키고 있는 형상인데 21선 만약 깨고 내려간다면 큰 하락이 될 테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한번 리스크 관리해 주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매수도 아직은 조금 전 이르지 않나 생각합니다. 다음 SK하이닉스입니다. 요것도 대표 반도체주인데 요것도 지금 위치가 조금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 정말 하락을 했죠. 사실 삼성보다도 더 큰 하락을 보여줬던 SK하이닉스입니다. 조금 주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상도 이전에 바닥권이었던 라인까지 정확하게 빠져줬다가 지수 반등하면서 올라가 줬네요. 올라가 준 모습은 좋습니다. 이게 사실 바닥을 분명히 잡았을 수 있는 위치긴 합니다. 위치긴 하고 지금 일봉상도 반등 주는 모습입니다. 분명히 반등 주는 모습이고 61선까지는 지금 이쁘게 깼고 이제 241선에 저항들이 꽤 있어 보입니다. 이전에도 241, 아 죄송합니다. 121선입니다. 121선에 저항이 꽤 있어 보이고 이전에도 121선 넘지 못하고 하락했던 부분 요거를 확인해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가격대에서 딱 그어 봤을 때 저항이 되는 부분이 요 부분이고 그러면 그 위에 횡보했던 라인들이 지금 매물대로 분명히 부담으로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다음 거래일 중요하겠네요. 다음 거래일에 지금 상승 이어가면서 121선 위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분명히 요 매물대를 소화하려는 모습, 그리고 여기 위에서 내려오고 있는 241선까지 도전하려는 모습, 요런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줄 수 있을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맞고 근데 떨어진다면 역시 저점을 낮추는 형상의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저점, 여기는 한번 잡아줬지만 다시 저점을 낮췄죠. 그러면 저점을 더 낮춘다면 더 큰 대세 하락이 나올 수 있다는 거 한번 주의해 보시고, 요게 가격대는 여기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매수를 생각하기는 힘든 시점이다. 근데 여기 121선을 뚫고 올라간다면 그땐 한 번 더 매수 관점을 봐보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거래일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만약에 살짝 올랐다가 깨는 흐름으로 이평선들 다 깨고 간다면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될 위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종목 네 번째죠. 삼성바이오로직스. 요것도 그림상은 꽤 긴 횡보 기간이 보입니다. 저점 라인들 대략 요 가격대 정도에 지금 잡히는데 이 라인이 저점이겠죠. 살짝 살짝 깬 부분이 있는데 대략 한 76만 4천원 라인이 일단은 보이네요. 약간 크게 보겠습니다. 크게 봤을 때도 지금 요 가격대가 보이고 지금 저점이 여기 라인대. 조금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일단 대세 하락은 분명하고 이 부분에서 지금 강하게 마이너스 됐다는 점, 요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 이평선이 지금 다 뚫고 내려왔죠. 5일선이. 그러니까 대세 하락 분명히 진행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서 지금 78만 3천원 요 라인에서 분명히 저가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지지가 어느 정도 해주려는 게 있습니다. 여기 꼬리 달고 분명히 올라간 흔적이 있죠. 하지만 요거 뚫고 내려간다면 좀 더 깊게 보이겠죠. 지금 있는 74만원이 그 다음 지지 구간입니다. 요거를 또 이탈한다면 더더더 빠지겠죠. 요거는 추세 돌리기 전까지는 매수에 대해서는 접근해보지 않는 게 좋아 보입니다. 다음 종목 LG화학입니다. LG화학도 이것도 대단한 종목이죠. 상승 꽤 많이 했지만 상승하면서 쌍봉 그림에서 떨어진 모습. 요런데도 쌍봉 그림에서 떨어졌다가 다시 내렸지만 조정받고 올린 모습. 다시 지금 조정 기간일 수 있는 거죠. 조정 기간일 수 있고 지금 올랐다가 어쨌든 그 다음 저항 61선 저항이 있어 보입니다. 61선 저항 맞고 지금 21선까지 떨어졌다가 21선에서 잡아주는 모습. 요런 공방들이 꽤 치열해 보입니다. 꽤 치열해 보이고 그 전에 고점 라인 한번 연결해 보면 요 부분이 지금 큰 하락이 있었던 지점에 분명한 저항이 생길 겁니다. 요 저항 66만 5천원 라인에 큰 저항이 있습니다. 분명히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에 떨어질 때 올렸던 부분은 역시 강력한 저항 241선 저항 있죠. 241선 여기 저항인데 그전 전전전 고점 라인에도 역시 요 저항이 있었다는 거, 요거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상태는 좀 많이 혼란스러운 위치인 것 같은데 지금 이평선들 간의 지지와 저항이 조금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략 한 58만원과 58만 8천원, 대략 59만원과 66만원 요 사이 안에서 꽤 박스권을 그릴 수 있는 형상으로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역시 이것도 방향이 중요한데 어쨌든 큰 시세를 한번 냈고 이제 떨어지는 과정에 살짝 반등 주는 부분도 있었지만 어쨌든 대세 하락의 국면이 있다는 거, 요거를 주의해 주시고, 요것도 만약 빠진다면 241선 못 버틴다면 이거 꽤 많이 빠져 보입니다. 그래서 만약 보유하고 계신 분들 241선 58만 6천원 요 라인 깨는지 안 깨는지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위치는 매수를 봐야 되는 게 맞는가 이런 생각인데, 안전하게 들어가려면 66만 3천원 요 라인 그리고 같이 있는 61선까지 깨고 올라갈 수 있는 여부를 보고 한번 매수 돌파 지점을 보면서 매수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